2화 무사고 5년 악이 없는 학교. 렌누 고등학교 무사고 5년 악이 없는 학교. 너? 잠깐, 지금 내 녀석 복도를 더럽힌 거냐? 우라미 누님 오해십니다. 이 녀석 아무래도 악에 가득 찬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정화를 해야 해. 야, 18! 물론 옥상은 출입금지니 갈 수 없지. 학교 뒷문으로 따라와라. 잠시 후 학교 뒷문. 마법소녀 맞아요? 오이. 빰빰빰빰빰빰. 우라미! 우람하다 진짜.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는 게 세상 이치라더라. 지금부터 내가 벌을 줄 테니 달게 받거라. 다 스캔패. 엣! 마법으로 물리공격을 막아야 해, 부장! 아! <laughs> 패배. 강하다. 부장, 저희 마법소녀. 야, 다시 해야 돼, 처음부터? 와, 오케이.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정화시켜주지.
핑크핑크 치명적 스킨향 흩날려라!
두근두근!
차밍 차밍 훈련하는 마법소녀로 변신! 핑크핑크 두근두근 치명적 스킨향 흩날려라! 차밍 차밍 훈련하는 마법소녀로 변신!
진사답게 먼저 기회를 주겠다. 전력으로 덤벼봐라. 후회하지 마라. 난 고등학생을 상대할 때도 최선을 다하는 편이거든. 이번에야말로 이기겠어. 네 녀석을 정화시켜주겠다.
뾰로롱 뿡뿡 카와이 여인 miracle 뿌잉뿌잉 angelic shot! 뾰로롱 뿡뿡 카와이 여인 miracle 뿌잉뿌잉 angelic shot!
<laughs> 소녀의 천진난만을 표현하니 칭찬해주지. 쭉 간다! 포근포근 구스나운 부드러운 방패 낼래요!
쿵짝쿵 마법의 보막 전개!
포근포근 구스나운 부드러운 방패 낼래요! 쿵짝쿵 마법의 보막 전개! 와, 구스구스덕의 방패다.
으아! 강력하다. 방어 마법이 제 역할을 못했어.
심쿵방쿵 혈관 폭발! 대창 콜레스테롤로 복부지방을 퐁퐁퐁!
디룩디룩
헷 블래스트! 심쿵방쿵 혈관 폭발! 대창 콜레스테롤로 복부지방을 퐁퐁퐁! 디룩디룩 헷 블래스트!
압도적인 전투력을 보고도 모르겠나? 니 달리고 있거든. 내 주먹에도 진실된 마음이 있다. 받아라! 게임 힘드네 이거. 열을레이 열을레이 뿜 샤칼라카 뿜
타당탕 뿌르르르 샤칼라카 뿜!
뿜
올라가! 제발 올라가줘!
열을레이 열을레이 뿜 샤칼라카 뿜
타당탕 뿌르르르 뿜 샤칼라카.
와, 완벽했는데 이거. 아, 와, 젠장 막아야 되는데. 오케이, 좀 또박또박 해보자. 열을레이 열을레이 붐 샤칼라카 붐
타탕탕 후루루루
붐 샤칼라카 붐. 정확히 해야 되네.
열을레이 열을레이 붐 샤칼라카 붐 타탕탕 후루루루.
오케이. 방어 마법 정확히 해야 되는 거 깨달았다. 다소롭다. 다 막아버렸다. 이게 되네. 이 녀석의 패턴은 모두 파악했어. 달달구리 디저트!
달달구리 반짝반짝 glazed sweets! 달콤한 포도당 칸에서 지방이 될래요! 지방이 될래요! 달달구리 디저트! 반짝반짝 glazed sweets! 달콤한 포도당 칸에서 지방이 될래요!
지방이 되라 우라미.
크렘 브륄레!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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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모찌 모찌 모짜렐라! 크렘 브륄레! 모찌 모찌 모짜렐라! 크렘 브륄레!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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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모찌 모찌 모짜렐라! 크렘 브륄레!
다 안 약친데 이거? 막아주마. 그래도 강력하구만. 마법 따위 집어치워! 어지간히도 약이 오른 모양이야. 분명 말했을 텐데 난 고등학생을 상대로 최선을 다한단 말이야. 마법 따위, 마법 따위! 그래, 이게 바로 magical 마음의 힘이야. 이제 인정하나? 절대 인정 못해. 그렇다면 내가 인정하게 만들겠어.
싫어 싫어, 편식할래. 힘의 원천을 끊어내는 영양 불균형의 힘, 머스 로스 어택!
싫어 싫어 칙칙할래. 힘의 원천을 끊어내는 영양 불균형의 힘.
자, 받아라. 큰 손실 정도로 이렇게 쏠릴 수는 없다. 이 주먹으로 나는 5년간 낸누구의 짱으로 군림했다. 그간 졸업도 미뤄가며 수많은 아기를 정의해왔지. 맙소사, 저 새끼 성인이었어? 어쩐지 세상 단맛, 쓴맛, 똥맛까지 다 먹어본 관록이 느껴지더라니. 어디서 느낀 건지 모르겠지만 상대가 성인 이상 봐줄 필요 없겠어. 흥, 웃기는 소리. 날 봐줬다고? 허세는 여기까지다. 온다! 부장 준비해! 지렸다리 지렸다 뿡뿌루 뻥뻥 뿡뿡띠 지렸다리 지렸다 뿡뿌루 뿡뿡.
지렸다리 지렸다 뿡뿌루 뻥뻥 뿡뿡띠 지렸다리 지렸다 뿡뿌루 뿡뿡
내가 방귀대장 뿡뿡이를
지렸다리 지렸다 뿡뿌루 뻥뻥 뿡뿡띠 지렸다 뿡뿌루 뿡.
얼마나 봤는지 알아? 하하, 두려워하고 있군. 네 녀석 자신을 믿지 못하고 있어. 아서롭다. 이제 너의 공격 나에게 통하지 않아. 어때? 더 해볼 테냐? 내가 간파당했다고? 간파가 됐다. 그 말인가? 충격이 큰 모양인데? 계속 몰아붙이자! 간다! 엄마 소환! 패드리포! 간다! 어머니를 부르는 병아리의 울부짖음!
어머니를 부르는 병아리의 울부짖음 울려 퍼지는 닭가슴살 덮치속재 오케스트라 킹소울 세레나데.
울려 퍼지는 닭가슴살 섭취속재 오케스트라! 치킨 소울 세레나데! 어머니를 부르는 병아리의 울부짖음! 울려 퍼지는 닭가슴살 섭취속재 오케스트라! 치킨 소울 세레나데! 내 근육이 피땀 눈물로 일궈놓은 강건한 힘이 깃든 육신이 이렇게! 우라미의 마음이 꺾였어. 지금이야! 우라미에게 마음의 힘을 일깨워주자! 이건 뭐지? 머릿속이 주문으로 가득해. 이건 확고한 마음이야. 확고한 마음? 부장, 기회야. 떠오르는 주문을 빠뜨리지 않고 모두 외치는 거야. 어야, 힘들어. 화면에 나타나는 문구들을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말해보자. 뭔데 이건? 부추곱창, 순대볶음, 마라샹궈, 오지치즈 후라이, 하와이안 피자, 캐러멜 마키아토, 더블 치즈버거, 아이스 케이크, 해장 스테이크, 맥앤치즈 밀크쉐이크 맛있다, 참을 수 없는 맛에 향에 먹으면 제로 칼로리! 받아라! 호! 으아! 이게 진실된 마음의 힘인가? 너도 마법소녀라면 느꼈겠지. 마음의 힘을. 어떻게 그렇게 강할 수가 있는 거지? 간단해. 마음을 담아 주문을 외우는 거야. 틀렸어. 너무 오랫동안 마법을 쓰지 않았다. 이미 되돌아갈 방법을 잊은 것일지도. 최고의 에이전트는 이 몸이 나설 차례군. 눈을 감고 마음이 마력으로 차오르는 걸 느껴봐.
눈을 감는다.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주문을 외치는 거야.
파리, 파리, 세질 파리. 팍팍 터지는 근육 더욱 멋져진다. 매일매일 세질해. 뽀짝뽀짝 세질 스파클.
마법 주문 꼬라지 마라 그냥. 야. <laughs> 어이, 정말 병신 같은 공격이었어. 하지만 마음에 드는걸? 우람이, 너만의 주문을 만들었구나. 이것이 마법의 힘인가? 나쁜데? 이제 마법으로 학교를 정화해 나가는 것도 괜찮겠어. 그래, 진짜 마법소녀 우람이는 이제부터 시작이야! 지금까지의 나의 행동에 책임을 질 차례가 왔고 이제 인정하겠다. 힘으로는 부족해. 아저씨의 말대로 마음으로 정화하는 것을 시작해볼 생각이다. 당장은 어렵겠지만 우람이 너라면 할 수 있어. 그래, 일단 짱의 자리에서 내려오는 것부터 시작해보겠다. 잠깐! 누구 마음대로! 내가 인정하는 짱은 우람이 언니뿐이라고! 그래, 라미 누나, 우리의 짱으로 남아줘. 너희들 모두 알고 있어. 누나가 낸국어를 위해 그동안 얼마나 노력해왔는지. 너희들 정말. 아, 그래! 내가 이 자리에서 약속하지. 앞으로 낸누구의 짱으로서 평화로운 학교를 만들어가겠어. 저게 맞나? 大丈夫です. 지금의 우람이라면 아마도 잘 해낼 거야. 우리는 그저 엇나가지 않도록 지켜보면 되는 거야. 승리! 근육 한번 만져보고 싶다. 야. 얼마 후 5년 무사고 낸누고 짱 우람이 마음으로 정화라는 거 아저씨가 도와줬으면 해. 너무 서두르지 마. 수업을 듣고 하교 후에 만나자. 하교 시간. 빰빰. 어? 우람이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앙뚜뚜아? 부장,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 야, 어이구, 어이, 어이, 오래 기다렸지? 앙뚜뚜아? 이게 무슨 소리지? 뒤에 뭐가 있어요? 앙뚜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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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이좋지네요. 에이야, 인생이란 원래 계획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laughs> 앙뚜. 뭐지? 너를 기억하냐고? 글쎄, 모르겠는데. 앙뚜뚜아? 앙뚜. 미안하지만 대결 신청은 못 들은 걸로 하겠다. 더 이상 힘으로 대결하지 않기로 맹세했거든. 앙뚜 주대? What the fuck? 거기 너 그만둬! 무슨 짓이야? 저 새끼 악의가 느껴져 부장! 이제 겨우 마음에 눈을 뜬 우람이인데 이러다가 다시 힘의 세계로 돌아갈지도 몰라!
나는 마카오. 좋아요. 사이좋게 지내요? 안, 두. 새끼. 감히 마음에 눈을 뜬 우라미를. 라미야! 일어나 하체해야지. 이 내가 이 정도로 무력해질 줄이야. <laughs> 인간 백정 우라미도 다 옛말이고. 일어설 수 있겠어? 그 정도로 나약하지 않다. 부축 따윈. 필요 없다. 너무 무리하지 마. 그래도 잘했어. 끝까지 주먹은 사용하지 않았지. 바로 잡아야 할 지난날의 카오가 눈앞에 있음에도 이렇게 쓰러져 있는 내가 한심스러울 뿐이다.
1, 2, 3.
뭐라는 거야? <laughs> 뭐? 네가 우라미보다 강해진 게 아니야! 우라미는 아직 전체 힘의 10%도 사용하지 않은 것을 알고 있겠지?
1, 2, 3.
특! 이 녀석 결국 낸누구를 접수하는 게 목적이었던 건가? 너무 지독한 악의에 사로잡혔어. 우선 마법소녀로 변신하다 부장! 이 녀석 핸더랜드에나 있을 것이지. 붐! 쉑쉑! 흔들어 제껴! 춤바람아 세차게 불어줘! 오늘 밤 문화센터 스테이지를 삼키는 댄싱 머신으로 변신! 변신! 붐! 쉑쉑! 흔들어 제껴! 춤바람아 세차게 불어줘! 오늘 밤 문화센터 스테이지를 삼키는 댄싱 머신. 그런데 저 복장, 저 새끼도 혹시 마법소녀인가? 아니, 지금은 그냥 발레복을 입었을 뿐이야. 하지만 방심하지 마. 내 감에 의하면 저 새끼 마법소녀의 자질이 느껴져. 나 또한 느껴져. 범상치 않은 기운. 이번 싸움은 쉽지 않겠는걸? 아, 회복을 위해 한숨 자고 일어나야겠군. 그동안 저 녀석을 맡기겠다. 부탁한다. 그래, 너무 걱정 마. 난 강하니까.
1, 2, 3.
내 이름은 김부장이다.
1, 2.
어? 앙, 두, 앙, 두, 두와. 부장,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간다! 꿈속의 아일랜드! 다 함께 훌라춤을 철철 흔들어줘 탬버린! 끝없는 리듬 magical 탬버린 Temptation! 꿈속의 아일랜드! 다 함께 훌라춤을 철철 흔들어줘 탬버린! 끝없는 리듬 magical 탬버린
1, 2, 3.
좋아. 청아 마법이 통하고 있어. 낸누구는 이제 바뀔 거야. 우라미는 어렵게 마음을 청했다고 정의를 막지 마라!
1, 1, 2.
앙, 두, 앙, 앙, 두, 앙, 두, 두아. 앙, 두, 앙, 두, 두아.
1, 2, 3.
온다! 준비해, 부장! 씨발. 경기도 궁더러럭 뚜루빠따삐따! 짝짝쿵짝! 경기도 궁더러럭 뚜루빠빠삐따! 씨발. 말 너무 꼬이는데 이거?
경기도 궁더러럭 뚜루빠따삐따 짝짝쿵짝.
1, 2, 3. Attitude.
와, attitude 마법!
어허, 야, 안 막아줘. 분명 같은 콤보 공격인데 방어가 너무 힘들어.
1, 2, 3.
안, 좋아. 이미 다 이긴 듯이 굴지마. 부장은 너에게 지지 않아. 저 녀석 깔보고 있잖아. 동의하지 마. 일단 공격에 집중하자, 부장. 안 되겠군. 깔본 죄는 쉽지 않을 것이다. 진심으로 가겠다. 랩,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랩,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물론에 라임과 플로우의 스파클!
물론에 라임과 플로우의 스파클!
리듬, 리드믹, 도미넌! 도미넌! 랩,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물론에 라임과 플로우의 스파클! 리듬, 리드믹, 도미넌!
2, 3.
어때? 앙뚜뚜아? 앙뚜뚜아? 부장, 너까지 어떻게 된 거야? 뜨든 그래! 3분의 3박자야! 박자라니 뜬금없이 무슨 개소리야! 리듬에 맞춰 방어를 하는 거라고. 그거 말이 되는데?
1, 2,
앙뚜, 앙. 방심하지 말라고. 나도 이제부턴 진심이거든. 부장! 리듬에 맞춰서 주문을 외우는 거야. 화면에 표시되는 리듬에 몸을 맡겨 리듬에 맞춰 주문을 외우는 거야. 음표가 라인과 만나는 타이밍에 표에 맞는 스펠을 자신있게 외쳐봐. 리듬에 맞춰 각 음표에 맞는 스펠을 말하면 되는 거지. 좋아, 해보겠어. 오케이. 앙뚜뚜아 앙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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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아. 하나란 방어 마법 전개. 앙뚜뚜아.
1, 2, 3, go!
그런 슈팅.
Today!
막아줘 제발. <laughs> 막았군. 아슬아슬했어.
1, 2, 1, 2, 3.
이걸 막다니 정말 대단하시군요. 선도부원 그날?
1, 1, 2, 3.
그래, 선도부원이 되겠다는 그날. 5년 전 우라미가 입학하던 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1, 2, 1, 2, 3.
나는 그날 우라미에게 사랑에 빠졌어요. 학교와 선도부를 박살낸 우라미의 과거를 잊으라고는 하지 않아. 우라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면 안 될까? 우라미는 친구들이 인정한 낸누구의 유일한 짱이라고.
1, 2, 3.
뭔 개소리? 정말 너를 꺾어야만 받을 생각인가? 안 되겠군. 그렇다면 꺾어주겠다. 이 녀석의 발레를! 둥둥 북소리 심장을 울려 마법의 국물 파티를 시작하자. 돌아가라 상모 상모 샤이닝 힐링 햇 힉스. 둥둥 북소리 심장을 울려 마법의 국물 파티를 시작하자. 돌아가라 상모 상모.
1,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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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앙뚜, 앙뚜 뚜아, 앙뚜, 앙뚜 뚜아.
1, 2, 1, 1, 2.
앙, 앙, 뚜, 앙, 앙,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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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1, 1, 2, 1, 2, 3.
앙, 앙, 뚜, 앙, 뚜, 뚜, 아. 인자의 자리 필요 없다. 나는 타협 따윈 하지 않는다.
1,
그렇다면 죽일 수밖에 없겠군. 짠,
뿌숑 빠숑 빠숑 뿌숑 짠 빠숑 빠숑 뿌숑 뿌숑 짠 빠숑 빠숑 짠 뿌숑 빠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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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뿌숑 빠숑 짠 빠숑 짠 뿌숑 빠숑 빠숑
씨발 존나 빡세. 존나 빡세. 안 돼. 야.
1, 2, 3.
크아! 어쩌네 김부장. 와. 정확하게 노트를 외워야 해, 부장. 아, 나도 그러고 싶어. 힘들다고.
짠 뿌숑 빠숑 빠숑 뿌숑 짠 빠숑 빠숑 뿌숑 짠 빠숑 빠숑 짠 뿌숑 빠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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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뿌숑 빠숑 짠 빠숑 짠 뿌숑 빠숑 빠숑.
받아라! 마법 전개. 무켄노벽.
1, 2, 3. Arabesque.
네 녀석의 공격. 나에게 같은 공격은 두 번은 통하지 않아. 저 녀석 확실히 강해. 어쩌면 우라미보다 더.
1, 1, 2, 3.
앙, 앙, 뚜아. 그렇게 실전 무술인 발레를 마스터하게 된 건가? 어째서 발레가 실전 무술이지?
1, 2, 1, 2.
앙뚜, 앙뚜. 앙뚜 어린이 발레 교실? 상상만으로도 족같다. 저 어둠의 깊이 이유를 알 것 같아.
1, 2, 1, 2.
앙뚜, 앙뚜, 뚜아. 발레 교실 어린이들을 힘으로 평정했다고? 이 녀석 용서하지 않겠다!
1, 2, 1, 2.
발레 9단, 현대무용 7단, 리듬체조 5단? 실전무술 21단의 고수라니 부장에게 너무 불리하잖아. 탭! 탭! 빗발치는 발소리, 광란의 그루브, 지루지루박 더스트 스톰, 스텝, 얼트라! 차차! 탭! 탭! 빗발치는 발소리, 광란의 그루브, 지루지루박 더스트 스톰, 스텝, 얼트라!
1, 2.
이딴 걸 공격이라고 하는 건가요? 더 이상 너의 궤변을 들어줄 수 없어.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너는 절대 용납할 수 없다.
1, 2, 1, 2, 3.
뚜아? 나 아니, 부장은 너와 달라. 부장, 상대의 논리에 휘말리지 마. 중요한 건 악의에 물든 사람을 정화해야 한다는 거야.
1, 2, 2.
내 소리도 적당히 해. 아무튼 난 너와는 달라. 난 너에게 마음을 일깨우기 위해. 부장! 현혹되지 마! 방어해야 돼! 시발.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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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초코 차카 초코 차카 치키 차카 초코 초코 차카 초코 치키 초코 초코 차카 초코 치키 차키 치키 초코 치키 차카 초코 차카 초코. 이런 성공의 약을 성공했다. 이어서 갑자기 나라라 슈퍼보드를 외치다니 대단하구만.
1, 2, 3, comportement.
막아줘 제발. 젠장. 부장, 자신을 의심하지 마. 마법은 마음의 힘이야. 마음을 굳게 가져.
1, 2.
마음 따위. 어이 김부장. 라미야, 몸은 다이조브? 나를 이렇게 실망시킬 테냐? 마음의 힘을 일깨워준 네가 이렇게 무너질 거냐? 그건 좋다. 내가 보여주지. 마음의 힘을, 너의 마음을 보태라. 아주 조금이라도. 그래, 이렇게 무너질 순 없어. 다시 한번 증명하겠어. 내 마음을. 부장, 너의 마력을 우라미에게 보태줘. 보라색 주문을 외워 우라미와 하나의 주문을 완성하는 거야. 좋아, 우라미. 합동 공격이다. 부장과 라미의 앙상블. 네온사인 3!
찬란한 미러볼!
반짝이는 별똥별, 고동치는 리듬,
아기로 물든 마음 춘지게!
영혼을 씻어내는
시외
Exclusive Healing Movement! 네온사인 3!
찬란한 미러볼!
반짝이는 별똥별, 고동치는 리듬,
아기로 물든 마음 춘지게!
영혼을 씻어내는
시외
Exclusive Healing Movement! <laughs> 성공이야! 둘의 힘을 합쳐 악인을 몰아냈어! 내 패배를 인정하지. 드디어 내 언어 중추가 돌아온가? 양배가 말을 하잖아! 고맙다, 소년. 덕분에 앙뚜 발레교실의 주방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제법 애먹었잖아, 부장. 양배, 힘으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지. 그러나 힘만으로는 해결하지 못하는 것도 있어. 우정, 신뢰, 너에게는 그딴 게 없다. 네가 오늘 패배한 이유를 깨달았으면 좋겠군. <laughs> 넌 내 마음에 패배한 거야. 우정, 신뢰, 마음? 그래, 그게 마음의 힘이라는 거다. 나도 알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너와 쌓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군. 우선 함께 땀 흘려 체력 단련하는 것부터 시작해볼까? 이런 나라도 다시 기회를 놓아? <laughs> 물론이지. 학교로 돌아와라, 양배. 새로운 넷노고의 선도부가 필요하다. 그렇게 이 몸이 필요하다면 좋다. 너를 믿어보도록 하겠다. 그럼 내기할까? 누가 먼저 운동장 30바퀴 도는지. 하하하하, 좋다. 이래봬도 강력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
아기습 순환이 말을 잘하잖아. 무슨 말인지 알고 대답한 거 아니었어? 저걸 씨발 어떻게 알아들어? 썸니! 이지 까까야? 하하하, 제법 빠른걸? 너야말로 제법이었다. 철썩 철썩 끼룩끼룩 척! 그들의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석양의 바닷가. 그나저나 우리 학교에 너 같은 녀석이 있었다니 내가 기억을 못할 리가 없는데 말이지. 예전에 나약했던 내 모습이다. 이렇게 보니 기억이 나는군. 끝까지 나에게 맞섰던. 분명 나보다 2학년 선배였지. 선배였냐고. 이젠 모두 옛일. 앞으로는 함께 학교를 바꿔나가자고. 철썩 철썩. 아! 아! 예! 으아! <laughs> 촉. 앞으로의 낸내고가 기대되는걸? 저 녀석들 우라미가 22개 24이야 그럼? 저런. 우라미 양비와의 치열한 전투 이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즉흉도흉박흉북흉 루루핑. 이렇게 제2화가 마무리됩니다. 다음은 앙뚜 발레교실과의 대전인가? 좋아. 치워버리겠어 앙뚜 발레교실. 꼬지 빈목. 아하, 오케이. 다 깨주겠어요. 자, 처음부터. 김하늘라씨, 당신은 이 마법소녀가 상대해주겠어요?